그리고 이렇게 보셨을 때 제가 손실 같은 수익 <laughs> 이런 거 종종 멘탈 관련돼서 말씀드릴 때 보여드린 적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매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익을 냈지만 굉장히 배가 아플 수도 있는 그런 매매인데, 제가 매매한 날짜는 이날이거든요. 그래서 잠시 후에 날짜를 변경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공구우먼이란 종목을 매매했었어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다이빙을 시작한 날이었거든요. 이런 날은요, 어떤 종목이 뜰 수도 있냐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스펙주 이런 데로 광기로 돈이 몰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께 제가 그렇게 소개는 특별히 안 드렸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재료가 없는데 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은. 그래서 그렇게 안정적이진 않기 때문에 특별히 말씀은 안 드렸었는데, 이번에 매매를 하면서 교훈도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것들 있잖아요. 뭐냐면 제가 어떤 종목을 수익을 잘 냈는데 수익을 나는 내고 나왔지만 이게 이렇게 날아가 버려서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이런 분들이 예전부터 꽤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겪은 그런 실제 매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고 배가 아플 수도 있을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이때 제가 15% 이상 수익을 냈거든요. 그리고 이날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지수가 완전히 다이빙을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스펙주랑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위주로 보고 있었고, 일단 봤을 때 왜 이 종목을 들어갔냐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이 날짜를 한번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보셨을 때 매물대가 없잖아요. 지금 늘 똑같아요. 제가 하는 것은 원칙을 지키는 게 저의 어떤 기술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진짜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멘탈 관련해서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스트리밍 하면서 여러분들 매매 복귀 해드리면서 멘탈 위주로 최대한 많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인데 이 멘탈을 잘 지켜야지 원칙대로 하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좀 이제 또 설명을 드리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펙주랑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중에 지금 지수가 완전히 다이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로 광기 어린 돈이 몰릴 수도 있겠다 하고 관심을 갖고 있었고, 이 자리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겠지. 그리고 분봉을 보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쉽거든요. 한번 분봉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떻게 매매를 했었는지.
보시면 이때 본 거예요. 이걸 미리 볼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날 골라놔야 된다고. 그리고 미리 이런 종목들을 매일매일 장 끝나고 공부를 해둬야지 지금 이 상황이네 하면 바로바로 어떤 종목들이 떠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냥 실시간 검색 상위 종목만 그때그때 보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쌓고 쌓고 계속해서 내 저축 통장처럼 만들어서 관심 종목에 계속 넣어놓고, 아, 이 종목은 이런 종목이구나. 그리고 차트도 한번 기억해 두고 매매 있기 전날 혹은 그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차트상 매물대가 없고 예쁘네 이렇게 골라 놔 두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 종목이 그렇게 골라져 있던 거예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었고, 가장 중요한 건요, 교과서적인 걸 찾는 거예요. 막 복잡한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저점 여기서 만들어 줬잖아요. 그리고 저점을 계속 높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손절 라인이 짧은 거예요. 여길 저는 손절 라인으로 잡았겠죠, 이 최저점을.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고 이 정도면 바닥 확실하게 만들어줬다 하고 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지켜보다가 급등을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판 이유는 여기 매도한 시점이 바로 VI 바로 밑이에요. 제가 여기서 15% 조금 넘게 수익 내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폭락장에서 이 정도 수익 냈으면 좋잖아요. 굉장히 퇴근할 기회도 주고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시장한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수익을 어느 정도 많이 냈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나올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이날 이렇게 15% 수익을 내고 저는 매매를 안 했어요. 그 다음에도 안 했고. 그렇기 때문에 공구음원을 그 다음에 놓쳤어요. 보셨을 때 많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이 말씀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수익을 잘 냈는데 그 다음에 너무 날아가서 너무너무 괴롭다, 수익을 냈지만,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잖아요, 종종. 저도 이럴 수 있겠죠. 여기서 아, 나 수익 많이 낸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밑도 끝도 없이 날아가더라, 이렇게 너무 괴롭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 이렇게 됐다고 해서 막 배 아프거나 속상하거나 그런 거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감사한 거 이거 하나 끝이에요. 그런데 그때 마음가짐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 만약에 제가 여기서 아, 그냥 쥐고 있을 걸, 홀딩을 했으면 내가 이렇게 수익이 엄청 날 텐데 더 날아갈 수도 있고요. 그랬으면 내가 몇 배를 벌 텐데 하고 배 아파하면 나쁜 습관이 생겨요. 나쁜 습관이. 뭐냐면요, 나쁜 습관이 어떤 나쁜 습관이 생기냐면, 그냥 요즘 흔한 말로 존버라고 하잖아요. 그냥 무작정 버티는 거. 무작정 버티는 이상한 습관이 생겨서 이런 일은 진짜 흔치 않은데, 이게 100번 중에 한 번 일어날 일인데 여기에 너무 전기 자극이 크니까 아, 괴롭고 배 아프고 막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흔했던 일처럼 기억이 되면서 하락하면 아니야, 그때 기억으로 생각해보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이건 대박이 날 수도 있어 이러면서 엄청난 소설을 써요. 소설가가 되면 안 되는데 소설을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어떤 마음을 가지셔야 되냐면, 제가 갖는 마음을 말씀드려 볼게요. 아, 내가 진짜 보는 눈이 있구나. 진짜 대단하다. 기분 좋다. 나한테 행운이 따르는구나. 내가 매매했던 종목이 이렇게 좋은 종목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을 그리고 또 교훈 삼을 수도 있어야겠죠. 이걸 복기를 꼭 해봐야 돼요. 내가 이 종목 혹시 끝까지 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잡을 수도 있었는데 혹시 놓친 건 아닐까? 이렇게 해서 분봉도 보셔야 돼요. 분봉도. 한번 같이 분봉도 봐볼게요. 이 멘탈 관련된 것만 마무리 짓고 얘기를. 한마디로 보는 눈이 생겼구나. 내가 보는 눈이 있구나. 내가 매매했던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었다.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이렇게 지나가야지. 만약에 이렇게 내가 매매한 종목이 잘 됐는데 수익을 냈는데 더 날라갔다고 해서 아이씨 이런다거나, 아 진짜 짜증나요, 배 아파요, 기분이 나빠요 막 이렇게 해버리시면 그것은 굉장히 마음가짐 자체가 잘못되는 거거든요. 주식을 다 떠나서요. 주식시장에선 그런 일을 계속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겪으면서 계속해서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마음을 갖게 돼요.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1억이 생겨도 10억 가진 사람 때문에 배 아파하고 10억이 생겨도 100억 가진 사람 때문에 배 아파해야 돼요. 100억 가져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더 부자들 보면서 배 아파하고 되게 불행해하고 그런 사람은요, 영원히 행복할 수 없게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처한 현실에서 최대한 행복한 부분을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고, 이것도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데 내가 조금밖에 수익을 못 냈는데, 정말 이건 15%라서 꽤 크지만 만약에 2%만 수익을 냈는데 이게 20%를 날라갔다 한들 교훈은 교훈대로 가져가시되 여기서 감정은 컨트롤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감정은 기쁜 마음으로 와, 그래도 내가 정말 이 종목을 보는 눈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또 그리고 복기를 해볼게요. 제가 놓친 부분이 없는지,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잘 됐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 다음에 놓친 부분이 없는지, 끝까지 봤어야 되는 부분이 없는지. 그런데 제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제가 원래도 고통스럽지 않지만 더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복기를 해보셨을 때 이렇게 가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다 공시가 뜨자마자 그냥 이렇게 상한가 직행하고 그 다음에 또 상한가 직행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어요. 물론 여기서 주문을 넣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매수가 안 되겠죠. 쉽사리 엄청 빠르게 이 초반에 딱 본 사람이 아니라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더 이것은 특별히 내가 막 실수를 했거나 그런 게 아닌데 자학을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어린 아이도요, 잘했을 때 칭찬해주고 못했을 때 혼내야지, 특별히 못한 게 아닌데 혼내면 그 아이가 제대로 된 사람으로 성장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요, 꼭 그렇게 내가 확실하게 잘못한 게 있는지를 꼼꼼하게 보시고 그런 게 있다면 고쳐야 되겠지만, 그리고 정말 반성도 많이 해보고 하셔야 되겠지만, 이렇게 특별히 이거는 내가 보고 있었어도 놓쳤겠네 하는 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특히 이런 걸로 배 아파하시면 그 배 아파하는 나를 반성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것은 이 마음가짐이 만약에 갖고 계시다면 아무리 부자가 돼도 굉장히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그 말씀을 한번 드려봤어요. 종종 여러분들께서 내가 산 종목이 나는 수익을 조금밖에 못 냈거나 혹은 많이 낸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몇 배를 가서 미치겠습니다, 잠이 안 옵니다 이러시는 분들 계셨었는데, 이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그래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홈 버튼을 누르셨을 때 가입이라는 곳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영상을 보실 때에도 구독 중이라는 곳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서 일조클럽에 가입해 주시면 한 달에 두 번씩 저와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